아프리카 대륙에서 동쪽으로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섬나라 마다가스카르. 숲의 정적을 깨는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이곳은 여든 종이 넘는 카멜레온의 고향입니다. 카멜레온은 자유자재로 회전하는 특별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각각 움직이는 두 눈은 주변의 모든 움직임을 감지합니다. 먹잇감에 근접할 수 있는 것은 빛과 온도에 따라 몸의 색깔이 변하는 것도 큰 몫을 합니다.
Are you okay?
그런데 이곳 마다가스카르에는 카멜레온보다 뛰어난 위장술의 귀재가 있습니다.
We saw leaf-tailed gecko here. Here. Just on the trunk. If you, yes, look in this trunk, trunk of the tree.
가이드가 꼬리가 나뭇잎처럼 생겨 잎꼬리 게코라 부르는 파충류를 손으로 가리킵니다.
Now, the, yes, can you see here? Here, and the, the tail here. Can you see the tail look like a leaf? That's why we call it leaf-tailed gecko.
그러나 아무리 자세히 들여다봐도 나무와 분간이 쉽지 않습니다.
To, to show you him moving a little bit. Now it's moving.
손으로 건드려 움직이게 해야 겨우 잎꼬리 게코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Yes. Now the tail. Yeah. Now you can see very well.
야행성인 잎꼬리 게코는 낮에 천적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서식 환경에 맞춰 몸이 완벽히 진화한 것입니다. 위장의 기술은 번식에도 사용됩니다. 카멜레온 암컷은 며칠씩 산란에 적합한 곳을 찾습니다.
몸 색깔과 비슷한 땅에 구멍을 파고 위장한 어미는 이제 산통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이구아나도 카멜레온 못지않게 산란 장소를 까다롭게 고릅니다. 천적으로부터 알을 보호하기 위해 무인도까지 헤엄쳐가 알을 낳기도 한다는 이구아나 암컷. 땅파는 중간중간 계속 주위를 경계합니다. 산란이 시작됐습니다. 이구아나는 한 번에 스무 개에서 마흔 개의 알을 낳습니다. 알을 다 낳자마자 흙으로 덮어 숨깁니다. 그러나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구렁이가 여기저기 냄새를 맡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알이 묻힌 곳을 찾아낸 구렁이. 하나씩 알을 먹기 시작합니다. 지켜볼 수밖에 없는 이구아나 어미. 냉정한 약육강식의 법칙입니다.